취미로 카메라를 즐기는 캠라이프입니다. 죄송합니다. 결국 사고 말았습니다. 파나소닉 GH6를 샀던 것처럼 그냥 무지성. 구입하게 된 경로부터 말씀드리면 10월 20일이죠. 오전 10시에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상품이 열려가지고 구매를 했고 그 다음날 바로 도착을 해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다른 분들이 했던 언박싱 영상들을 보셨을 수도 있겠지만 또 보실 걸 알고 있습니다. 새로운 걸 까는 건 항상 즐거우니까. 그리고 렌즈도 같이 구매했고 18-105mm 파워줌 렌즈인데 오픈마켓에서 최저가로 구매를 했거든요. 여러분들 일렉트로마트로 가보세요. 훨씬 더 저렴하게 판매합니다. 어쨌든 렌즈는 잠깐 내려두고 요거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박스는 자 보시면은 요렇게 전면은 소니라고 적혀 있고, 역시 옆면에는 요렇게, 뒷면에는 시리얼 번호 있는 거 아니지? 다시 옆면은 요렇게, 윗면은 요렇게, 그리고 바닥은 당연히 아무것도 없죠. 요렇게 박스가 되어 있고 생각보다 굉장히 컴팩트합니다. GH6를 구매했을 때도 그 박스가 굉장히 작았었는데 GH6만큼 작은 크기인 것 같습니다. 네, 앵글을 조금 바꿔서 촬영하겠습니다. 꼭 카메라는 두 대를 쓰시기 바랍니다. 쪽으로 이렇게 해야 되네. 자, 보증서 들어가 있고요. 사용 설명서 더럽게 비싼 거, 그리고 카탈리스트 자기들 렌즈 사라고 팜플렛 하나 들어가 있고, 또 이렇게 간단한 사용 설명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매뉴얼은 그냥 온라인에서 확인하셔야 되십니다. 두둥, 짜잔. 잠깐, 충전 케이블 하나 들어가 있고요. 벌써부터 불안하기 시작합니다. 여기부터 열어볼게요. 여기를 잡아 당기면 와, 요상한 종이에 쌓여져 있는데 당연히 이건 네, 배터리겠죠. 이렇게 배터리가 들어가 있고 NPFZ 100번을 쓰고 있고 요거 하나에 2280mAh입니다. 사은품으로 뭘 더 준다거나 그런 거 없죠. 요거 하나밖에 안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는 보나마나 충전기. 네, 이렇게 충전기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여기에 하나 더 있는데 여기는 아무것도 없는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를 어떻게 열어야지 잘 보이려나? 짜라잔. 오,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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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카메라가 나온 순간부터 넌 필요 없어. 자, 저리가 요겁니다. 요거 아까 배터리랑 똑같은 종이에 쌓여져 있는데 꺼내 보겠습니다. 짜라잔. 이 요망한 녀석 나를 정신적으로 괴롭히다니. 잠깐만, 요게 액정이 이렇게 바깥으로 보이게 들어가 있네요. 원래 닫혀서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설마? 조금 충격적인 게 있어요. 말로만 들었는데 소니가 이렇게 짤지 몰랐어요. 일단 배터리 충전기가 없습니다. 그리고 스트랩도 없고, 뭐 스트랩은 없다고 치더라도 배터리 충전기 하나쯤은 넣어줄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아, 이거 너무 짠 것 같은데. 잠깐만요. 요 파나소닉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를 사면 배터리를 하나를 추가로 더 주고, 파나소닉이 얼마나 좋냐면 이 배터리 충전기가 그냥 충전기가 아니라 이게 약간 cradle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 배터리를 끼우면 지금 배터리가 몇 칸 있는가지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세워두고 배터리가 충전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도 있고, 야 잠깐만, 내 배터리가 얼마나 있었지? 아, 확인해 봐야겠다 할 때 또 다 이렇게 빨리 충전해야겠구나, 이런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269만원짜리는 무슨 스마트폰도 아니고 여기 있는 케이블을 바로 꽂아가지고 충전을 해야 됩니다. 아니, 너무한 거 아니야? 제가 간단하게 외형부터 말씀드리면, 상단 부분을 보면은 녹화 버튼, 조그 버튼, 그리고 화이트 밸런스, ISO, 그리고 조리개. 뒷면을 보면 이렇게, 잠깐만요, 저 모르겠어요. 버튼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버튼이 들어가 있고, 틸트 이렇게 해서 촬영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 제가 이거 살짝 써봤는데 자주 사용했던 파나소닉과는 좀 다른 점이 있었습니다. 당연히 회사가 다르니까 다르겠죠. 일단 영상을 촬영하는 세팅 방법이 조금 다르더라고요. 이게 시네마 카메라라서 그런지 뭐 ISO라든지 조리개라든지 셔터 스피드라든지 요것들을 꾹 눌러서 자동으로 했다가 수동으로 했다가 이렇게 바꾸는 방식을 채택을 하고 있더라고요. 저 이렇게 사용할지는 몰랐는데 좀 특이했습니다. 메뉴 같은 경우는 제가 파나소닉을 오래 썼기 때문에 아직까지 익숙하지 않은 부분은 있는데, 사실 카메라라는 게 아무리 많은 기능이 생겨도 셔터 스피드, 조리개, ISO 3박자만 잘 맞추면은 뭐든지 촬영을 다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걸 중심적으로 이미 파악은 다 끝났고, 어때요? 괜찮은 것 같나요? 제가 파나소닉 S5를 처분을 하고 이걸로 갈아탄 건데, 파나소닉의 단점은 마포랑 풀 프레임이랑 렌즈들을 호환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굳이 두 대를 운용할 거면은 꼭 파나소닉 S5만 가지고 있지 않아도 될 것 같다. 뇌를 거치지 않고 그냥 결제했기 때문에. 제가 GH6랑 S5를 두 개를 운용할 때 진짜로 이 S5는 꺼내지도 않았어요. GH6가 영상 중심으로 봤을 때는 상급이 아니라 상상급. 그래서 어쨌든 소니로 한번 갈아타보자 해서 갈아탄 거고, 그래서 여기 있는 FX30과 저를 촬영하고 있는 gh6 이렇게 두 개를 메인으로 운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다. 그리고 제가 렌즈도 하나 샀다고 했었잖아요. 여기는 FX30을 조금 더 사용을 해보고 저를 촬영하고 있는 GH6랑 차이점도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고, 제가 이 파나소닉 카메라를 아예 버리는 게 아니라 소니랑 파나소닉을 같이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와이프 몰래 산 FX30 언박싱이었습니다.
I don't wanna fall in.